가만히 있자. 입이 심심할 때에는 요것만한 거 없지. 근데 한 잔 갖고는 서운해.
속에 육 번에다가 창수도 안 닫아. 조금 먹으면. 요즘엔 두 모금밖에 안 된대요. 아, 그러면 그 정신이 바닥 나네.
영감, 뭘라고 옷 입소? 아이, 뭔 바람이 들어서 나가냐고.
인장 깎아본 게 그러지.
날도 춥고 한디 술할라 자식은 뭐하러 갈라고 그러냐고.
아니, 방에가 가만히 있으면 쓰겠는가. 울, 출동을 해야 써.
응?
운동을 해야 써. 얼른 갔다 옴세.
얼른 얼른 조금만 가, 조금 멀리 가지 말고.
어? 어, 어, 갔다 옴세.
응, 응.
나는 가능이 없으면 가지 않소.
<laughs> 그래.
아따, 바람은 차도 나온 게 좋구만. 할멈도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운동을 시키면 쓴디 환자라 못 데리고 와.
위장수술, 심장수술, 다리수술 시반들을 받았어.
에이고 참, 우리 할멈이 젊어서 갯일하고 그라니라고 골병이 들어버렸어. 전에는 여가 다 갯벌이었거든.
이것 같으면 아, 그래도 우유라도 있어. 그때 우유가 없는 판이라 쌀가를 갈아가지고 갈아갖고 개발을 이제 맞잡고 기잡으로 가려면 밈을 써놔. 그래갖고 내가 수제를 먹이고 끄이때 되면 그래갖고 키웠어. 팔남매를 여덟, 여덟을, 애기들 여덟 개를 키워낼 때 고생을 비미했겠냐고. 한 나보다 우리 집사람이 고생을 더 많이 했지.
나가 애에서부터 부모 없이 커놓은 게 가진 것도 없고 그 산길이 환했지. 그래도 할멈이랑 살면서 논도 사고 그랬어.
자, 우리 진짜가 기다리고 있을게. 이제 집에 가세. 자, 쉬었다 가네.
항동떡 집에 할멈이 있은 게 어딜 가든 항시 든든하지.
워따, 술 자신 양반이라 집에 와야 이자불제 나가 계시면 한년 걱정이요. 눈 펄펄 오던 날 시집 오던 때가 눈에 선한데 여동네도 우리도 많이 늙어버렸어. 애 말이요. 나이 묵기도 뻗친 게 담배는 그만 묵읍시다.
나이나 담배나 안 묵고 잔디 묵게 되네.
담배는 앵간 피시 아주 머리가 아프요. 머리가 아파.
어쩔 것이나 먹는 음식 참을 수가 없고 보호약 하면서 보호약
그래서 참아. 참고. 응. 참아 그래도. 머리가 아파서 아주 이렇게. 근데 어째 다리 얼마나 아팠다고.
참고 잡아서 이밀면 참아 징가 그리고 잘도 알지만은 참으려고 몇 번 했어도 못 참을 게 담배 한 불을 하면 쌀이 한 가마니야.
응.
담배 열 갑에.
그런 게 참아야지.
말같이 신일이 아니단 게 그러네.
텔레비서 담배가 술보다 해롭다겁디다.
큰매 맛이.
서울서는 한 달에 말이라고 자석이라도 애롭더만 새끼들 땀새고 손지들 땀새도 애롭게 할 수 없이 그것들 말 듣고 백화점에서 가만히 돈 먹고 살먹고 피가 온디 여기서는 내가 뭐 누가 거침이 있어? 내가 주, 주장인데.
<laughs>
그럼
나도 미안한 생각해야지. 우메메 이렇게 아파 죽겠는데 뭔 담배를 그렇게 피웠어요. 아이고 아파 죽겠어 그냥.
서독이라 말이지 서독.
<laughs> 힘들어. 그냥 냄새 맡으려면. 그래 누가 손님만 나는 오시면 문 열고 들어오면 담배내가 팍 풀려가지고 방에서. 나는 이제 냄새 안 나게 하려고 아주 뭣도 핑키고 막 그래서 소용없어. 어메 어메. 아이고 내가 여기서 떠나버려야지.
참, 요놈의 주댕이가 어째 망구가 싫단 것만 즐긴가 모르겠네.
아이고, 몸이 괴로운 게 자꾸 성화가 나서 못 쓰겄다 깨라. 젊어서 갯바닥 쓸고 댕김수로 연놈으로 돈 벌 때가 좋았지.
요놈을 이렇게 이렇게 짚고 댕기면 안 빠져. 여기 다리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 빠, 안 빠져. 그냥 여기다 힘을 두고 이렇게 댕겼어. 음, 여기다 힘을 두고. 이렇게 해갖고 맛이랑 기랑 잡아서 여기다 하나 담어. 그래갖고 나와. 거시기서 뻘에서. 어르신은 뭔 벌이가 없은게 나는 뻘에 가서 그런 것이라도 하, 하면 식량이라도 팔아먹고 그랬지. 그렇게 그때만 해도 없이 산게.
그때는 나만 그러자네 다 그랬어. 고록이라도 해서 애기들 미기고 키웠은 게 그도 복이다 생각해야지 어쩌겠어.
아이고, 할멈 들어오기 전에 담배네 나가라고 환기란 시켜야지. 수술을 해놓은 게 조금 괴롭더라고.
아, 내 자기 내 품 안에 내 속으로는 겁나 미안한 마음이 들어가지. 아무것도 없는데 내 집에 와갖고 고상고상 해갖고 말년에나 이러고 아프고 있으니까 미안하지. 그런 마음이 없어 한다면 인간이 아니지. 그래도 겉으로 말 안 하지. 내가 굽채피가 무섭게.
나 어려서 아버지 잃고 할매 밑에서 애롭게 큰 사람이여. 그래도 각시를 잘 얻어서 이마이나 살고 있지. 아무
그때 동기딸, 어, 동기딸 스무 하는 날인가 했어, 그지마. 그래갖고 이튿날 집에 또 왔지. 하는 날 결혼해갖고 동기딸 열하는 날. 그 축구 눈이 많이 했더니 그때도 신도 못 신고 장화 신고 갔어, 장화. 그때는 가면에 뛰고 바뀌니 길담도 못 가. 어찌고 눈이 퍼부어버리니. 그래갖고 저 사람을 내가 납치하다기 이제 데리고 와버렸지, 이제.
그러게 데리고 와갖고 고생만 뒤지게 시켜버렸어. 호가 한번 못 시키고 나이만 묵어버렸으니 속이 좋겠는가.
어른들 말이 초성고상은 꼬사도 한단다. 말년에 잘 살았습니다. 하는데 말년에 이미 고생을 했으니까 말년에 잘 살았으니, 어? 결국 몸이 아파갖고. 아이고, 여기다 말할 것도 없어. 내 역사 얘기를 생각해보면.
남자라고 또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고 앵원 술 담배만 늘어버렸지. 할멈한테 미운 소리 안 들으려면 꽁초라도 잘 치워야지.
오메, 감기가 올라오란가 오만 삭신이 안 아픈 데가 없네.
그지? 많이 아픈 거 있다가, 어, 이렇게 했을게.
아파 죽었어 살신이 아주.
소리 했을 거인데, 어, 임나이소, 임나, 보고서 가게, 임나 알로.
한가치요.
아이고, 병원 댕기기도 징어요.
자, 오늘 입소. 가서 얼른 예방주사 맞아야지. 응.
그나 영감도 낮담새 애쓰요. 오메, 걔한테 병원에 갈 양반이 뭐다요.
어, 나가려면 한 잔 부숴줘야 힘이 나지.
아,
나는 아파 죽겠는데 뭔 술만 그렇게 잡술나가요.
누가 아프라 가는가?
맘대로 돼요.
내가 아프고 말지 자네 아프고 내가 못 보겠네.
아이고 성가시오.
어이, 부지런히 따라와.
아픈 사람한테 발을 맞춰줘야지. 저라고 핑하니 가본 것 봐.
어머니 오셨어요?
예, 수고하시오.
영감이 하루 종일 담배를 물고 산게 아주 머리도 아프고 죽겠어라.
신약 천이백 번지.
음.
아, 이 사람 그런 소리를 몰라요.
내가 뭐 없는 말 했까니?
네. 아버지, 어머니 안 이쁜가?
달라지겠어, 달라지겠어.
하도 하도 아팠었게 밉기도 하게.
안 이뻐?
학교 시작을 삼방으로 영으로서 저녁에는.
이 하도 이뻐서?
야,
어머니, 엄마는 엄마는 좋겠네.
예. <laughs> 하도 하도 아주 아팠었게 니도 나지.
병원 댕겨도 소양없고 갈 때가 됐던갑서.
갈 때가 되다이. 기껏 수술 시켜놨는데 뭐냐 가보면 나는 어찌라고.
음, 그래.
그럼 난 거지가 되어버리지. 이제 아들한테 따라갈 수는 없고, 그러니까 안 좋아하면 만들어야지 이제.
네.
음.
아이, 지난 시간에도 할멈 보고 뭐다 죽게 생겼다겠는데 살아났어. 그때 호래비 아니오 호래비로 할멈 없이 살아본 게 못 살겠디.
누나가 지금 그 휴직하고.
그 옆에 사람은 그걸 많이 봤지. 음. 반찬 다 해다 주고 나 혼자 밥을 하는데 내가 하기 싫어서 밥을 못 하고 가면 가본 거 싫어. 술 한잔 먹으면 글로 끝나버리고. 그래갖고 아그들도 데려왔어. 아버지 혼자 나도 많이 치다고. 그래갖고 또 서울 올라갔지. 그래 한 달 만에 또 왔지 또.
그니까 저 세상 갈 때도 이라고 내가 뭐냐 갈란 게 그리아서.
영감 마음대로. 영감, 아 밤중에 깨면 어쩔라고 초저녁부터 주무시오. 옛날 같으면 시방 집에 있도 안 할거인데 늙기는 늙었는갑소.
시방은 이제 나이 잡다 놓게 다 돌아가시고 친구들이 다 돌아가셨어. 몇 분이 안 계셔. 둘인가? 저 김하희 양반하고 둘인가 계셔. 어르신하고. 다 돌아가셨어. 그냥 일하고 아무 소리 없이 잠자셔, 잠자시오.
요 녹음기도 시방인께 여가 얌전히 있제. 영감이 한창 어울려서 술 자시고 놀러 댕길 때는 녹음기도 집에 있을 새가 없었어.
저는 짊어지고, 저 노, 노공기 짊어지고 동네 앞에 모두 농항하고 막 동네 앞에서 군기치고 막 그러면 춤추고 노래 부르고 막 그랬어. 술 한잔 잡수면 그렇게 막 재밌게 잘 놀아게.
아이고, 술 한잔 가나 하면 놀기만 잘하자네 돈도 잘 써본다요. 옛날에는 요런 것도 여간 비쌌어라.
팔만 원인가, 어? 얼마인가 줬어. 난 이거 칠지도 몰라. 그때는 돈 알로 없고 애기들을 많하고 돈 쓸 때는 많하고 그랬는데 술바람에 사겠지.
어?
에이, 꿈자리 사납게 무엇이라고 궁시렁 대싼가.
영감이 요 녹음기 술바람에 샀다겠소.
어저께 말한 게 경로당에 놀러 갈게 장사꾼이 들어왔어. 놓은 게 팔라고. 그래서 얼마냐 그 팔만 원 들어가서 막 팔만 원. 그래서 다 안 사는데 나 혼자 샀어. 그럼 뭘 주면 갈게 안 살 거인데 술 한잔 먹고 뭐 아니야.
술 한잔 묵은 재, 재미로 그냥 모두 농아관계 샀지.
술 깨면 후회 되었지. 제주에 내가 타, 하도 못하고 갖고도 못하고 그래서 제주도 말산폭이지 내가. 이렇게 가까워서 아, 내, 내 사기는 샀어도 내가 제주도 말산폭이라고 한다 거야. 내가 뭐
어메 뭐가를.
간디 요거에 돈 값어치를 해. 어째서 그러냐. 여 봐봐. 몇십 년이 되었어도 멀쩡해.
오병절은 기뻐하고 또 즐겁게 복된 날로 지내게 되는 것.
소리가 저래. 저래.
장난소를 부리지고 떠나가는 그 사랑 너를
술을 한잔 해야 노래가 잘 나온디.
오메 자다 봉창 두들기지 말고 그만하시오 예.
보고 짝사랑해 내가 못난 바보더냐.
누가 들으면 저집 뭔 일 났다냐 하겠네. <laughs>
음. 아, 내 슬피우는
저 집은 영감 할머니 재미지게 산다 그 거이니.
그러면 좋제라.
가을인가. 항종 때 육십 년 동안 사람들이 얼마나 고생했는가. 아기들은 팔남매 나갔고 기린이라고 고생하지. 또 자네 몸이 아파서 말년에 또 고생하지. 얼마나 욕본가. 볼 낯이 없네.
항동양반 내 말이요. 술도 이제 쬐깐만 잡수고 담배도 쬐깐만 피고 어쨌든 이제 이 세상같이 좋은 세상에 좋은 것만 피워. 오래오래 살아. 예?
갈 때는 혼자 가지 말고 술 조금 끼고 가세. 내 뒤에 막 따라와. 돌아보지도 말고.
예, 알았어.